사일 당진시 농업기술센터 이 층 중강의실에서는 여성 농업인들로 구성된 강소농 기본교육이 진행되었다. 이천이십이 년은 좋은 세상 바라기 주식회사 최병석 대표, 경영학 박사와 함께 기획을 해서 시작부터 마지막까지 하나의 목표를 향해 강의와 교육 그리고 실습이 진행되는 방식이다. 강소농 과정은 기본교육, 심화교육, 후속교육 과정으로 이루어지며 기본교육에서는 농업환경의 변화와 트렌드를 살펴보고 농업경영의 필요성을 통해 동기부여 과정으로 진행된다. 심화교육은 경영체의 목표와 구체적인 실천계획을 세우고 자율모임체를 조직하여 교육이 실천으로 옮겨질 수 있도록 스스로 규칙과 방법을 다지는 방식으로 진행된다. 마지막으로 후속교육은 실무적인 스킬과 전문적인 수단을 배우고 실천하여 실질적인 결과와 성과를 도출할 수 있도록 운영하는 과정으로 구성되었다. 기본교육에서 최병석 대표는 세 가지를 목표로 선정하고 강조하였다. 농산물이 아닌 상품을 팔아보자. 상품화는 가치를 더하는 과정이다. 가치는 호불호가 반드시 생기니 우리는 호에게만 판매하는 전략을 유지하자. 다양한 방법과 다양한 수단이 있겠지만 작은 성공의 경험은 결국은 효능감을 높이고 큰 성공을 견인한다. 따라서 집중할 수 있는 것을 목표로 잡고 내가 행복해지는 방법을 찾아 노력하자는 취지에서 작은 성공을 만들 수 있는 전략을 실천하자는 의미라 할 수 있다. 특히 신상품 기획이 농산물의 가공의 개념이 아닌 타겟팅에 따른 가치의 추가라는 개념에서 누구나 도전할 수 있는 방식이자 교육과정을 통해 결과물을 도출할 수 있을 것으로 기대된다. 본과정은 자율모임체 팀빌딩과 공동의 목표 충성 고객 만들기 및 고객관리 노하우 비주얼 머천다이징 및 디스플레이에 의해 농가 소득 증대 직방, 직거래 마케팅 상품 기획 및 구성 신상품의 스토리라인과 컨셉 잡기 벤치마킹 또는 크로스 코칭 브랜드 네이밍 도출하기 시제품에 적용할 상품 포장 디자인 시장 조사 및 시제품 샘플 포장재 실제 기획 상품 세팅 및 시제품 구성 마케팅 글쓰기 나만의 상품 홍보 전략 신상품 기획 전시 준비 및 전시회 과정으로 구성되어 진행될 예정이다.